노릇노릇하게 익혀진 고기의 맛. 흔히 불맛이라고 하는 이 감칠맛. 당뇨인들에게는 불맛이 아닌 독맛이라고. 당뇨인들에게는 구운 것보다 삶은 걸 추천하죠. 근데 왜 구운 건 당뇨에 안 좋은 걸까요? 무엇보다 당뇨에 치명적이라는 이것. 바로 최종당화산물이 문제인데요. 어려운 단어, 그 정체가 궁금하시다고요. 당뇨인의 숙적 최종당화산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방도 그 작품 걸려갖고.
요즘 창문만 열면 밑에 집에서 고기 굽는 냄새가 올라오더라. 입에 침이 다 고이는데 진짜.
그래도 어쩌겠어. 당뇨면 참아야지. 정 고기 먹고 싶으면 말해. 지방 없는 부위로 삶아줄게.
싫어. 이제 뻑뻑살은 질렸어. 나는 삶은 고기보다 구워 먹는 고기가 먹고 싶다고.
당뇨인이 어딜 고기를 구워 먹겠다고? 혼날래? 혈당 관리 안 할 거야?
어차피 똑같은 고기인데 구워 먹든 삶아 먹든 도대체 얼마나 차이가 난다고 그러는 거야.
으이구, 이렇게 철이 없어서.
어떤 재료든 튀기거나 구우면 맛있지 않나요? 화끈한 불맛, 고소한 냄새, 혀끝에서 느껴지는 감칠맛. 그러나 그 맛과는 정반대로 당뇨인에게는 쥐약이죠. 당뇨인들이 늘상 듣는 조언들. 굽거나 튀기는 음식보다는 삶거나 쪄서 먹으라고 하죠.
물론 삶은 음식도 좋아하는데요. 음식의 맛은 바싹 익혔을 때 맛있지 않나요?
당뇨인들 하도 이런 말을 많이 듣다 보니 이제 와서는 반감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아니 왜? 똑같은 재료로 만드는데 무슨 차이가 있길래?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혹시 당뇨인들을 속이는 거짓말은 아닐까? 아니면 당뇨인이 고기 못 먹게 하려는 음모?
에이, 그건 아니겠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굽거나 튀기면 생기는 성분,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흔히 당독소라고도 하는 이 성분. 삶을 때보다 굽거나 튀겼을 때에 많이 발생하며 이 성분이 당뇨인의 천적이나 다를 바 없기 때문이에요.
최종당화산물 단어가 엄청 어렵네요. 도대체 정체가 뭔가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음식에 함유되어 있는 포도당과 단백질 분자가 비정상적으로 결합된 물질이에요. 인체의 독처럼 작용한다고 하여 당독소라고 불리기도 하며 노화독소라고도 해요. 독소, 딱 들어도 감이 오시죠? 당연히 건강에 좋지 않다는 걸요.
독소라고 불릴 정도면 어디에 안 좋은 건가요?
최종 당화산물, 식품을 먹음직스럽게 만드는 갈색을 보이며 식욕을 돋구는 향기를 만들어내는 성분이에요.
그러나 당뇨에만 안 좋은 것이 아닌 신체 전반적으로 다 좋지 않아요. 피부 노화, 혈관 노화, 세포 노화 촉진. 거기에 근육, 신장, 안구의 뇌, 심장 등 정말 괜찮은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안 좋죠.
근데 이게 구운 거랑 삶은 거랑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그런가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리 방법에 따라 차이가 심하게 난다고 해요. 국내 논문 최종 당화산물과 당뇨병 환자 식사관리에 의하면 소고기를 한 시간 삶을 때 발생하는 최종 당화산물이 이십이라면 십오 분 동안 구울 경우 발생하는 최종 당화산물의 양은 약 세 배에 달하는 육십이라고 해요. 고기만 이러느냐? 그럴 리가요. 당뇨에 좋다고 소문난 두부는 어떨까요? 삶는다면 팔, 구우면 사십일. 해당 논문에서는 음식을 구울 경우 조리 전보다 열 배에서 백 배 사이로 최종 당화산물이 발생한다고 밝혔어요.
백 배나! 근데 중요한 거를 하나 잊었는데 이 최종당화산물이 당뇨에 어떻게 안 좋은 건가요?
가장 큰 문제점은 당뇨병 합병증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라는 점이에요. 미세혈관 합병증, 관상동맥질환, 뇌혈관 질환, 족부병증의 망막병증 등 치명적이고 대표적인 이 합병증들. 이 합병증들의 주된 원인이 바로 이 최종 당화산물. 거기에 더해 고혈당이 많은 당뇨인의 경우에는 이 최종 당화산물이 일반인들보다 더 많이 생성되어 더욱 큰 위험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나 위험한데 너무 안 알려진 것 아닌가요? 혹시 증거 있나요?
정말 다양한 연구가 확인됩니다. 당독소가 당뇨병 합병증 촉진에 관한 연구, 지방간 질환 악화 연구에 당뇨병 발병에 영향을 주기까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기도 하며 혈당을 높이기까지. 정말 당뇨 만악의 근원이죠.
어우, 무서워. 그럼 이 최종당화산물은 어떻게 피할 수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굽거나 튀긴 요리 피하셔야 합니다. 고기뿐만이 아닌 연어 같은 생선 종류, 두부를 포함하여 단백질이 들어간 식재료들 대부분 말이죠. 거기에 더해 간장. 이 간장을 사용한 조림 요리 또한 조심. 간장 자체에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간장까지 정말 방심할 틈이 없는데요.
음식을 섭취할 시에 비타민씨와 비타민 E와 같이 항산화 능력이 강한 영양성분이 최종 당화산물의 생성을 억제할 수 있다고 해요. 또한 음식을 조리할 시에는 조리 시간을 최소화, 조미료는 간장보다는 소금을 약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요. 당뇨인 상식, 구운 음식은 건강에 안 좋다. 이런 당연함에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 당뇨 합병증을 불러오는 무서운 진실. 건강 생각하신다면 무조건 피하세요. 식단 관리 변하는 건 없습니다. 굽거나 튀기는 대신에 찌거나 삶는다. 언제나 당뇨인을 응원합니다. 김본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